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삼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이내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육십육 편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라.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추워졌습니다. 또 우리 건강 유의하시고 날마다 우리 삶의 자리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그 손에 붙달림 바 되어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를 단련하시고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에 응답받는 그 비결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징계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길을 가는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를 기대한다. 그것은 당장 눈에 보이는 축복이 축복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오히려 그것이 더 큰 하나님의 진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히브리서 말씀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사생자가 아니기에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들을 징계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징계하심과 하나님의 단련하심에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단련하심은 그 끝이 결국 망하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시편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구절 말씀을 보시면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참 우리에게 얼마나 힘이 됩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잘못으로 실족하고 넘어질 때 하나님은 그 실족한 채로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살려주시기 위해서 친히 개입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그 사람의 삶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개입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기에 그 사랑하는 사람의 때로는 쓴소리도 할 수 있고 싫은 소리도 할 수 있지만 그것은 양약이 되는 그러한 소리들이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들을 인도하실 때 때로는 쓴소리도 하시고 때로는 징계처럼 느끼기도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끌어가시려고 하시는 것은 죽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살리기 위함입니다. 이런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단련하시는데 오늘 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그 단련함을 은을 단련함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시험하실 때 그 시험하는 방법을 은을 단련함 같이 한다. 여러분, 은을 단련한다라고 하는 주 목적은 무엇일까요? 불순물을 제거해가는 과정입니다. 은의 좋은 가치를 가지기 위해서는 정말 순도 높은 그러한 순도를 가져야 합니다. 백 퍼센트 순도는 있을 수가 없겠죠. 구십구 점 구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 은을 단련하는 과정 속에서 참 재밌는 것 하나는 예를 들어서 은의 순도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단련을 해나갈 때보다 순도 구십에서 구십 점 구구, 구십구 점 구, 한 십 퍼센트 더 올리는데 더 강력한 그 단련의 힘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때로는 더 큰 단련과 시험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다른 사람에 비해서 저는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그래도 좀 주님을 부끄럽게 하지 않는 정도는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순도 높은 구십구 점 구의 수준까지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단련해 가십니다. 이런 불순물을 제거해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의 은혜 자리로 인도하시기 위해 우리를 부르시는 과정입니다. 사실 우리 마음속에는 불순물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에 두 주인을 마음으로 섬길 수 없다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세상 돈을 섬기든 주를 섬기든 둘 중에 하나이지 둘 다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삶의 자리에 신앙에 있어서 정말 순도, 은혜 구십구 점 구구와 같은 그런 순도, 순수함을 우리가 추구하기보다는 그냥 적당한 선에서 신앙생활하고 적당한 선에서 이 세상에서 좀 자유롭게 살아가고 하는 것을 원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신앙의 놀라운 하나님의 숨겨진 비밀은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사람은 정말 순도 구십구 점 구구의 그 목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연단시키고 훈련시키고 데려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과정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 말씀들을 밑에 계속해서 보시면 우리 십일 절 이하입니다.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두시고, 심지어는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시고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참 고나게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은 결코 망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을 주시기 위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이 통과된 다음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십이 절 우리 중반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결국 주님께서 우리를 풍부한 곳에 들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찬양을 했습니다. 일 절 가사를 한번 보시죠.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어떻게 보면 참 이 과정이 신앙의 과정이라면, 아우, 내가 구태여 이 신앙의 순도 높은 그런 자리로 올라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조금 이게 꾀가 발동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기보다는 그저 초보적인 신앙에서 얕은 물가에서 살아가는 것이 오히려 더 편하지 않을까. 당장 그래 보일지 모르겠지만 결국 그 삶이 주님의 축복의 삶으로 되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순도 높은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영적 신비의 은혜가 무엇일까요? 우리 바로 십칠 절 이하 말씀을 한번 가보십시다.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단지 우리 마음이 속 시원해지기 위해서 심리학적인 차원에서만 기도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기도에 있어서 중요한 우리의 간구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심지어는 우리가 구할 수 없는, 또 미처 알지 못해서 구하지 못한 것까지도 하나님 뜻 안에서 올바로 구해서 가장 최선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응답하시기 위함이 바로 이 기도의 중요한 수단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기도할 때 응답이 지체되거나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없거나 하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응답을 받지 못할 수 있지만, 사실은 많은 기도 응답에 일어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마음속에 하나님을 기뻐하시지 않는 불순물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은혜 복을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기를, 포기하기를, 정말 두 손 들고 주님 의지하며 천부여 의지 없어 주 앞에 나갑니다 라는 이런 진실한 고백이 그 가운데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서게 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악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직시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회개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그 주님의 거룩한 시선으로 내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 앞에 죄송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기도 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하는 새로운 변화의 결단의 마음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기도가 주 앞에 상달되기 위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불순물들, 이런 죄악들을 제거해가는 것이 참으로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제거해 갈 때 단지 말로만 제거하는 것으로 끝날까요? 아닙니다. 우리 본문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우리는 입으로 그냥 얘기하면 끝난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돌이키고 나서 내가 한 말을 내가 번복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한 말조차 그것을 번복합니다. 앞에 얘기했지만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지금 상황은 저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진실한 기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실 때 우리가 사람과의 약속도 지켜야 되는데, 하물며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것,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 그것을 내가 저버린다면 어떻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바로 그 기도의 지난한 시간들이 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끌어올리실 때도 그때도 기도의 순간이 필요한 것이요, 정말 우리의 절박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기 위해서도 이런 마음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할 때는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 우리를 코너로 몰아붙이실 때, 절박함이 있을 때 오히려 그때 그 기도가 더 간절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방법으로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보이게 되면 사람들이 참 재미있고 아이러니하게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보다는 당장 쉬워 보이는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막아버리십니다. 더 이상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없습니다. 그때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때 무기력해 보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기도가 정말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 성경의 수많은 기적의 역사들을 우리가 묵상하고 묵상하지만 그 기적의 역사가 내 삶의 자리에는 일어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런 의심의 어린 회의적인 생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처럼 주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우리의 불순물들이 제거해가고 우리의 죄악이 주님 앞에 토설되고 고쳐지게 될 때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하십니까? 우리 십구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희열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보다 더 큰 감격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기적 가운데 최고의 기적이 정말 기도의 응답의 기적이 아닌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랄 수 없는 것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는 것 이상으로 은혜 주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드러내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나갈 수 있다면 그것이 정말 진정한 기적이지 않을까. 여러분, 이런 기적을 맛보게 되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좀 새로워지지 않겠습니까? 안이했던 신앙, 나태했던 신앙, 아직도 이기적인 신앙, 자기중심적인 신앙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오늘 시편 저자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우리 삶의 경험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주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런 은혜를 주실 때 우리의 새로운 신앙의 문이 열리게 되고 기대하게 되고 소망하게 되고, 세상 사람들은 미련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고 지혜 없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신앙의 이 능력과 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이 길이 정말 진정한 축복의 길임을 마음으로 고백하며 오늘도 주를 의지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주께서 여러분을 시험하실 때, 단련하실 때, 여러분을 훈련하실 때 그 과정이 지난하고 힘들지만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있을 때 그 결국은 사망이 아니요 생명의 길임을 믿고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힘 있는 믿음의 경주를 하시고 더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안에 불순물을 제거하며 주님의 응답을 기대하는 간절한 기도가 올려드려지는 거룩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시편 저자의 고백, 시편 저자의 삶의 경험이 오늘 우리 삶에 큰 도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때로는 찬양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전히 우리 안에 불순물이 많아서, 우리 안에 죄악이 많아서, 인간적인 생각이 가득 차서 정말 주님의 역사와 개입하심이 도저히 우리 삶에 임할 수 없는 그 상태임을 또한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 마음을 정결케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을 새롭게 바꾸어 주시고 주께서 우리의 삶을 연단하여 가실 때 아버지, 우리 안에 모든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지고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실 그 선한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서 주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울부짖으며 부르짖는 그 기도 제목 하나하나가 주님 앞에 상달되며 또한 그 기도의 응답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임하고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받은 축복, 아버지 그것으로만 인해서 우리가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더 헌신의 자리에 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를 위하여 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새로운 삶의 변화를 경험해가는 축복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고삼 수험생들, 하나님께서 남아있는 수능시험 또 이후의 모든 실기 원서 모든 과정 과정마다 주님의 선한 손길로 함께하여 주셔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우리 자녀들의 삶의 자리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은혜교회 공동체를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 안에 정말 성령의 충만한 은혜의 역사가 우리 온 성도들의 마음을 감싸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정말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주를 섬기는 그 방법과 주를 위하여 헌신하는 그 기쁨과 또한 기도의 놀란 응답을 경험하는 축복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